인사해줘.
자, 62번 푸십니다.
아.
62번. 62번. 답은 고칠 수 있습니다. 혹시 보내고 답 아니면 다시 보내세요. 62번.
오오오오.
자, 성록이 다 보내왔습니다.
아, 맞아요.
아, 폰이 저기 있어. 아. 3번이요, 3번.
아우, 말하면 안 되지, 말하면 안 되지. 어, 가면 또 준영인데?
아니, 쌤.
자, 준영아,
어, 나이스?
아, 답은 맞나요?
답 3번 맞습니다. 자, 준영아 빨리 계속 앉아라, 빨리.
와!
나이스?
빨리, 빨리, 빨리 앉아라, 빨리 앉아라.
우린 다 맞췄어.
거짓말 모른다 이거.
그걸 다 맞췄어, 뭘. 자, 빨리 앉아라, 자.
우리 학교만.
자, 쉬. 자, 또 가면 또 합니다. 프라이버시 좀 친구들 존중해줘야 된다.
아.
호호.
아, 폰이 저기 있네.
또 갑니다, 또 갑니다.
아.
자, 이제 약간 이제 유형이 다른 겁니다. 이제 다 기억날지 모르겠다. 자,
아, 잠시만요.
아, 이건 좀.
쌤 틀리면 자세하고도 상세히 설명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아, 여기 문제가 매우 흡사한 문제네요. 그렇습니까? 이걸 풀고 나면 바로 풀어집니다.
아, 아니, 시군이 보냈어.
선생님 다 빨리. 예, 일단 동기 다 받고, 준영이 다 받고. 자, 답은 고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저반에서 해가지고.
네. 이거 그때 풀었던 문제니까. 아, 그러면 요게 훨씬 유리하네.
호호.
자, 해설이 다 보낸 겁니까?
예?
아, 이건 아까 다 답이었습니까?
아까 답이.
아유. 자, 보자.
어려운데?
자, 다 보냈습니까? 자, 아직 저기. 자, 빨리, 빨리 답을 보내세요.
아, 아, 몰라, 몰라. 찍어, 그냥.
어이.
자, 이 몇 번이죠?
363번이요.
자, 답은 2번입니다.
아.
자, 빨리 3명 가위바위보 하세요.
뭔데?
3명 가위바위보 하세요.
오!
3명 가위바위보 하세요.
나 아니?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가라. 진행 열심히 하세요. 자, 그래, 자, 가위바위보 하세요.
아니 왜 나도 하는 거야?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앉아서, 자리에 앉아서 가지 말고, 빨리.
앉아야지, 앉아야지.
자, 그래, 이따
화면에 이탈하지 마, 이 새끼야.
뭐씨.
빨리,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가위바위보.
빨리 어차피 막 이기니까 빠이빠이 해라.
자, 빨리.
가위바위보.
자, 빨리.
선생님
자!
빨리 갑니다.
쳐다보세요.
선생님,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자, 자세히 설명.
오, 야르.
이러니까 수업을 열심히 오라는 거야, 얘들아.
오, 야르.
자,
아니 그러면 수업 듣고 가면 안 돼요?
빨리, 빨리, 자, 자세히 설명드립니다.
아.
앉으시고, 앉으시고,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앉으세요. 시간 갑니다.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뭐, 그래 다음 문제를 또 풀 수 있죠. 다음 문제 갑니다.
최대한 천천히 부탁드려요.
자, 이 문제 어떻게 풀죠, 이거? 쌤도 걱정이다, 이거. 준영이는 이거 어떻게 풀습니까?
저요?
예.
암산은
찍고 그런 거 하지 말고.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거?
저 밑에 통분.
통분해야 될까요? 그래, 자세히 봐야 된다. 자, 여보세요. 얘는 합차. 사인 빼기 코사인, 사인 더하기 코사인 합차 이해되겠습니까?
네.
1, 1이 뭐다? 1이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1인데 1을 뭐라고?
싸제곱 구제곱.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을 고쳤습니다. 그러면 얘는 뭐 된다? 사인 더하기 코사인의 제곱.
네.
이해됐을까요? 다시 할까요? 자, 다시 할까요? 아니 1, 1, 1, 1 이걸 뭐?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알았어요.
자, 그래. 자, 다 된 거 맞습니까?
네.
준영이 이해된 거 맞습니까? 그 약분하고 싹 남으니까 되겠습니까? 얘만 남는 거 되지겠죠?
네.
그래서 싹 지우니까 결론은 뭐 남아있다? 이렇게 사인 더하기 코사인 분의 코사인 빼기 사인 남아있습니다.
코사인 빼기
되졌습니까?
네.
빼기 탄젠트는 뭐 분의 뭐?
고분했어.
탄젠트요. 코분의 싸.
코분의 4, 코분의 4. 이제 분자 분모에 코사인 곱한다. 코사인 곱하니까 뭐 되죠? 코사인 곱하기 사인. 코사인 빼기 사인 되는 거 맞죠?
네.
그러니까 뭐 됩니까?
0.
분자가 사인 더하기 코사인, 다 사라지고 0입니까? 다. 자, 빨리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 다음 문제 갑니다. 준영아, 쌤이 빨리 답해드려야 되는데 답이 늦어서 죄송합니다.
아, 이제 질문 못할 것 같아요, 쌤.
준영이가 이렇게 궁금하네. 아유, 궁금해야죠, 우리 준영이.
아, 이거 질문 할 때마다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지, 아니지. 이번에 쌤이 너무 늦어서 미안했어. 그건 안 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죠, 준영아.
그렇게 안 해도
선생님이 왜 사람을
그래, 준영이 때문에 짝꿍을 하는데.
안 해주셔도 되는데.
준영이 덕분에 우리가 공부하는데.
나도 너 덕분에 이거 풀었어.
그래. 자, 됐습니까?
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자, 다음 문제 긴장하시고.
아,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자, 긴장하시고.
Wait a minute, wait a minute.
자, 선수 준비됐습니까?
잠깐만, 폰.
자, 준비됐습니까? 자, 갑니다.
와.
자, 우리 거기서 뭐, 자, 갑니다.
어? 개꿀? 어? 나이스, 다 통과됩니다.
아, 로기가 의외로 달리는데. 일단 로기가 답을 보냈습니다. 정답인지는 나도 모릅니다. 로기 답 왔습니다. 혜선님 답 왔습니다.
이러면
아, 말하면 소리 주면 안 됩니다.
아,
자, 준영님 다 봤습니다. 진은이 다 봤습니다. 자, 두 분 다 틀렸습니다.
와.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빨리.
아, 나오면 안 되지. 나오면 안 되죠.
그래, 나오면 안 돼.
아, 나오면 안 돼?
나오면 안 되지.
빨리, 아니, 나 항상 지켜야지, 끝까지.
아니 그러니까 저거 30분밖에 안 돼.
자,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해, 새끼들.
어.
빨리 그러면 안 돼요. 안 돼요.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자, 빨리. 자, 빨리, 빨리, 빨리 조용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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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0분밖에 안 된다고 저거.
그래, 빨리 앉으세요.
아, 천천히.
빨리 설명드립니다. 이제 앞으로 앞 사람이 들어와야 비낀다. 알았지? 먼저 비키지 마라. 먼저 비키지 없다. 이래. 자, 빨리 앉으세요.
빨리 앉아.
와, 저 이 방 못 올 것 같아요, 쌤.
아니, 역경이 있어야 이거 견뎌내지.
니 없으면 이거 안 한디.
빨리 앉으세요.
아, 그리고 저 밑에 방 가서 이거 할래요.
아, 그 두 번 다 오면 되잖아. 두 번 다 오면.
두 반이 제일 많이 한디 이거.
그리고 자, 빨리 자, 혼나 빨리 자. 자리 준비됐습니까?
이거 심하네 이거.
자, 자세히 또 설명합니다.
네.
자세히 설명합니다. 처음 보시다. 얘는 어떡하죠? 아, 얘는 우리 교과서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죠. 이거는 똑같은 문제 있었다.
네.
안타깝네요. 얘는 똑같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자, 한번 다 촬영.
저기 있었냐?
자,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쌤도 간단히 필기해 보겠습니다. 자, 준영님 보시겠습니다. 요 앞에 사인 제곱 더하기 사인 제곱분의 1 해서 더하기 2 생기는 거 되지겠죠?
저건 압니다.
아이, 오, 알고 있어요.
오.
다음 더하기 뭐죠?
예. 코 제곱.
코사인 제곱 더하기 뭐라고? 코사인 제곱분의 1 더하기 또 2 생기는 거 되지겠죠?
예.
코사인 제곱분의 1. 다음 이제 뭐라고? 예. 마이너스 뭐라고? 탄젠트 제곱이죠.
예.
다음 마이너스 2 되는 거 되지겠죠?
네.
다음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분의 1. 2 된다, 2 안 된다. 됐겠습니까? 자, 그러면 됐죠. 플러스 2 마이너스 2 사라진 거 맞죠? 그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얼마다?
1.
1. 요거 1 지우면서 얘 1하고 뭐라고? 3. 됐겠죠? 아, 했는데 탄젠트가 뭐분의 뭐?
코분의 4.
그래서 이게 코사인 제곱분의 사인 제곱 됐습니까? 탄젠트분의 1은요? 4제곱분의 코제곱 되지겠습니까?
제곱. 네.
그래서 이게 이거 하나로 통분할 수 있잖아. 코제곱분의 1 마이너스 4제곱. 1 마이너스 4제곱은 뭐다?
사인 제곱. 아, 사인.
다시 한 번 더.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 뭐라고?
아, 사인이구나, 저거.
1.
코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약분해서 1이잖아.
네.
다음 얘도 하면 뭐 된다?
1.
1. 그래 답은 자, 다시 풀어보시고 빨리 지금 풀어보세요.
5.
한 번 더 해요.
예, 정답은 5번이랍니다. 아, 시간 많이 남았습니다. 자, 빨리 빨리.
예, 이거 몇 분 남았어요?
예, 빨리 풀어보세요. 빨리 풀어보세요.
네, 저희 12시까지예요.
풀어보세요. 자, 앞으로 되겠습니까? 이제 9분 지났습니다.
몇 시간?
와,
트레이닝 21분 남았습니다.
21분 남았는데 딱 수업 시간 끝날 시간이네.
예. 자, 빨리. 자, 하세요.
15분만 해요, 15분만.
자, 하세요. 빨리 풀어봐. 준영아, 이때 제대로 이해해보고 가자.
아, 나 심장 터질 것 같아. 나 갈 것 같아.
선생님이 진심으로 지금 너를 위해서 수업을 준비했는데.
잠깐만 보자.
아니, 진짜 이거 하는 건 알겠는데요. 이런 식으로 하자는 건 아니었는데.
빨리 풀어, 빨리. 빨리 풀어봐라. 그래야 다음 문제 맞출 수 있지. 뭐 대충 보고 바로 다음 문제 할까?
아니요, 아니요.
절대로 의미가 없잖아.
준영이가 요새 또 다음에 또 이 시간 또 준영이가 방심할 때 또 이걸 그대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그럼 저 이번 수업 못 나오겠어요, 쌤, 진짜.
야, 니가 와서 나온다.
또 두 반 수업을 다 나와. 로기는 지난번에 다른 반 와서 이거 풀어봤단 말이야. 로기는 다른 반 와서.
네.
너도 그래. 주 6회 9회 와. 쌤이 회비 더 안 받잖아.
네, 그래서 너무 좋아요.
그래.
I love HwaDam.
자, 빨리 풀어봐야 풀어봐야. 답은 5분 돼 있답니다. 5번. 5번 나와야 돼. 안 되면 한 번 더 해달라 하세요.
이게 뭐냐? 연속으로 답이 4D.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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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2 4 4 4 1 1.
근데 방금 아까 문제는 그 내가 난생 처음 봤던 문제.
뭐?
아까 그거.
그 개념원리 있는데?
아, 여기서도 풀었는데 안 풀려가지고.
다시 4 3 4 1 4 3 2.
이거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돌아가고 있습니다. 자, 준영아, 다시 할까?
아니요.
뭐?
진우한테 다시 할까? 됐나?
돌아가는
자, 다음 문제 어렵습니다. 자, 다음 문제는 어렵습니다. 다음 문제는 로기도 안 풀어본 겁니다. 이제 보십시오.
예?
짠짠짠 갑니다. 다음 문제 어렵습니다. 신중히 푸세요. 신중히 푸세요.
와씨.
신중히 푸세요. 이해 안 되면 이해 안 된다고.
아니, 아니.
제대로 이해를 해야지.
와, 나 진짜 이거 풀었는데? 아, 이게 니 뒤에 칸 안 풀었네.
제가 볼 때 이게 뭐 RPM이나 개념 똑같습니다. 숫자만 바뀌다 생각하면 됩니다. 원래 같은 문제 비슷한 걸 가져왔기 때문에 여러분들 어느 책을 풀어도 됩니다. 뭐 RPM 풀어도 되고 됐습니까? 뭐든지 풀어도 됩니다. 쌤 볼 때 RPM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게 정말 참.
벌써 풀었어?
아, 잠깐만.
야, 어려운 모양인데 이거. 이런 거 준영이가 빨리 답을 다 풀면 쌤 바로 답 다 풀면 3플러씩 가드릴게. 바로 3분 뒤에 자리 교체합니다. 준영이가 빨리 풀어줘야지. 와우, 답을 보냅니다.
아니야, 잠시만요.
누구라도 정답이 한 분 오면 바로 3플러씩 들어갑니다. 바로 3분, 5분 카운트다운 합니다.
보냈어요.
자, 로기가 답을 보냈습니다.
잠시만, 잠시만.
자, 함부로 답 받다 말하면 안 되고. 됐습니까? 365번. 자, 365번에 자, 조용히 로가 말하면 안 됩니다. 절대 알았죠? 자, 3분로 시작합니다. 저거 3분 되면 바로 그냥 가위바위보 합니다. 3분 되면 가위바위보. 그 전에 찍어도 됩니다. 어쨌든 되겠습니까? 찍어도 됩니다. 칸다 찍지 말고 풀어라, 준영아.
아니, 칸다 안 했어요.
아, 칸다 하고 진짜 실망스럽다.
예, 바꿀 수 있다 했죠.
예, 바꿀 수 있습니다. 자, 3분까지 시간 있습니다.
아, 헷갈리는데.
3분까지 시간 있습니다. 자, 3분 되면 끝입니다.
아닌가 이게.
모르겠어.
자, 모르면 쌤 자세히 설명, 쌤, 자, 자세히 설명 드립니다.
얘랑 모르겠다.
그래도 진영이 더 풀어라. 어차피 시간에 3분 남아있는데 답도 고칠 수 있는데 열심히 해야지 끝까지.
예. 손이 떨리네요 지금.
아, 그 정도 가지고 실제 시험은 이거보다 더 긴장되잖아. 시험은 이거보다 더 긴장되잖아.
비슷해요 지금.
이게 몇 번지?
자, 그거 말하면 안 된다, 이거. 말하면 안 된다니까.
저 물 좀 마시고 와도 돼요? 아, 저 심장이 가.
아, 좀 이따가 경기 끝나면 저 3분 하지, 3분 남았어.
아, 그 승리에 신난 대로 마시고요.
3분 남았. 답을 틀릴 수도 있잖아.
<clears throat> 아, 잠깐만, 잠깐만. 아, 힘들어. 아,
자, 답이 다 왔습니다. 자, 답은 4번입니다. 자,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가위바위보 하세요. 두 분 가위바위보 하세요.
근데 저 아직 안 풀었는데.
어, 살았.
아, 답은 보냈다, 이거
나
아니, 보내.
이미. 끝. 답을 끝.
진짜 찍었나? 진짜 찍었나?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어?
진짜 찍었나?
약간 아리까리 했는데 아, 이걸로 가자 해서 그냥 해야지.
자, 빨리, 자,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약간 불법이다. 한번 더 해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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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방금 전에 바꿨잖아.
김혜선이 바꾼 거잖아요.
아니, 그래, 언니가 바꿨잖아. 원래 지금 부당했잖아.
야, 한번 해줘라.
한 번 더 해라. 자, 한 번 더 봐. 언니가 바꿨잖아. 그럼 부당하게 이겼잖아.
애초에 이겼는데.
빨리 가입. 아, 너 방금 전에 누가 이겼는데?
이겼어.
아, 이겼다.
이겨서 바꾼 거예요.
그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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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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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로고, 물 먹고 온나.
아, 싫어!
쌤 설명하게. 자, 자, 빨리 가세요. 빨리, 빨리 가고. 그래, 빨리 바꾸지. 자, 빨리, 빨리 쌤 설명 들으세요.
아, 나 못하겠어. 학원 나갈래.
자, 빨리.
어머니 인사해, 씨.
자, 설명하겠습니다. 자, 1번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차피 다음 문제 또 다시 온다.
그래, 해서는 안 돼. 그러니 이걸 견뎌야 우리가 이제 진정한 1등 온다니까.
그래, 임마.
그래.
형은 오래 했어, 저번에.
언니가 내가 지금 비겁하다 진짜.
자, 1번 설명하겠습니다. 기역 설명합니다. 기역 설명합니다. 그걸 정확하게 풀으셔야지, 해서나. 자, 기역 숙제했다면서요. 섭섭합니다.
너무 떨리다.
자, 이 문제는 그대로 책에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자, 갑니다. 기역이는 그대로 있습니다. 자, 코사인에 뭐죠? 얘는 1 플러스 사인 맞죠? 그죠? 얘 이렇게 곱하잖아. 곱하잖아. 봐. 그러면 1 더하기 2 사인에 더하기 사인 제곱 되는 거 맞죠? 이 코사인 제곱 되니까 1 생기잖아요. 맞죠? 그래서 얘 2로 묶어내면 뭐 된다? 1 플러스 사인 되는 거 맞잖아. 사라지고 원래 코사인 분의 2잖아, 이거. 코사인 분의 2. 그래, 기역 틀렸다. 이해되겠습니까?
예.
자, 그걸 니은도 하지, 천천히 자꾸.
아, 니은 한 번만.
아니, 기역 되겠죠, 그죠? 기역 이런 거 틀리잖아. 아, 얘는 또 어떻게 할까요? 쌤은 이거 어떻게 풀까, 이거? 아, 나 일단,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이거? 나도 참 하기 싫다. 그리고 얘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이걸 뭐로 바꾸고 싶니?
코사인 제곱.
이걸 코사인 제곱으로 바꾸고 싶은 생각이 들면 좋겠네. 얘는요?
사인 제곱.
사인 제곱으로 바꾸면 되지겠네.
네.
되지겠습니까? 다음 이제 뭐 하지? 그래, 또 이거 공식부터 붙여야 된다. 자, 얘를 사인 코사인으로 바꿔도 됩니다. 얘를 탄젠트로 바꿔도 되고 됐습니까? 하고 싶은 대로 하세요. 근데 우리가 이제 코사인으로 바꿔야 돼. 얘를 1 더하기 얘를 코사인 제곱분의 뭐라고? 사인 제곱 되는 거 맞습니까? 뭐 얘도 뭐라고? 1 더하기 뭐라고? 사인 제곱분의 이제 코사인 제곱 되는 거 맞죠? 그죠? 코사인 제곱을 어디 곱할래요? 나는 코사인 제곱을 여기다 곱할래. 여기다 코사인 제곱 곱하니까 코사인 제곱 곱하기 사인 제곱 되는 거 되지겠죠? 1이죠, 1. 사라져. 얘 곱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1 곱하기 1에서 1이네요. 자, 풀어보시고. 진행 효과까지 성공했나?
취소했어.
자, 우리 자, 니은 한번 풀어보시고.
네.
찍었으면 빨리, 빨리 기역 니은 풀어보시고, 이것도 설명할게요.
아, 힘들다.
아니, 항상 고통이 따라요. 그래, 지금 항상 편하게 살면 어떻게 우리가 발전이 있겠습니까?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더 나은 내일을 기대한다는 것은 뭐라고? 미친 거라고 아인슈타인이 얘기했습니다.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다른 내일을 기대한다.
영원이요.
그건 미친 생각이라고.
미쳤다, 미쳤어.
엘버트 아인슈타인의 말입니다. 그렇죠. 그래, 다른 내일을 원하면 다른 오늘을 살아야죠.
그래.
어제와 같은 오늘을 살면서 나태하게.
미쳤네.
자, 답 나오면 됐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오늘 완벽히 쉽게 드리겠습니다. 아, 시간이 너무 많이 가네. 이거 안타깝네 이거. 자, 혜선아 됐습니까?
다음, 다음, 다음.
자, 다음 바로 자, 다음 갑니다.
아니, 잠시만.
다음. 얘는 설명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렇죠. 얘는 또 어떡하지 이거? 이것도 같을 수가 있다 이거. 어떡하지? 오, 프로심들 품어야 되니까 되겠습니까? 오, 쌤도 이거 난감한데. 이거 뭐 어떡하지 이거? 오, 혹시 좀 관심이 있다면 쌤, 이 쌤 이렇게 풀게도 되겠습니까? 얘 지금 탄젠트 제곱 세타도 되겠습니까? 제곱 되겠습니까? 아, 집중해서 좀 보세요.
보고 있.
다시 사인 제곱을 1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바꿀 수 있잖아요.
네.
이해된 거 맞습니까? 해서는 됐겠습니까? 사인 제곱을 1 마이너스 코 제곱으로 바꿀 수 있겠죠? 되겠습니까? 되겠습니까?
탄젠트라 왜 묶어요?
아니, 이 탄젠트는 그대로.
아,
아, 쌤, 풀어주는데 빨리 풀어야 될까? 예. 탄젠트 제곱은 그대로 놔두고 얘를 1 빼기 코사인 제곱으로 했다고. 요거 두 개 곱하면 얼마죠?
탄젠트.
탄젠트. 얘 두 개 곱하면요.
예, 예.
곱을 했으니까 사인 제곱.
예,
답 맞네. 이해됐겠다. 자, 됐겠죠? 자, 혜선아 됐겠습니까?
예.
자, 바로 다음 문제 갑니다.
어.
싸싸싸싸.
싸싸라 싸싸싸.
요거 아마 숙제는 100% 되집니다. 자, 이거 좀 쉽습니다. 이거는 바로 스피드 게임입니다. 이건 스피드 게임입니다. 이건 스피드 게임입니다. 너무 쉬운 게 나왔네. 미안. 이건 너무 쉬운 게 나왔습니다. 이건 스피드 게임입니다. 미안합니다. 쌤 출제 오류입니다. 미안합니다. 출제 오류입니다. 너무 내가 혜선이한테 특혜를 줬네. 너무 쉬운 걸 물어봤습니다. 이게 그래, 이건 미안합니다. 출제 오류입니다. 미안해요. 이거는 스피드 게임입니다.
어, 잠깐만.
이거는 수업 들었다고 바로 암산으로 풀어야 되는데 이걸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네, 조금 어려웠나? 살짝 해보시고 돼야 되겠습니까? 일단 진원이 답이 왔습니다. 자,
모든 게 다 상관없어.
진원이 답이 왔습니다. 로님이 답이 왔습니다. 롱님 답이 왔습니다. 혜선님 답이 왔습니다.
아, 아니다.
준영님 답이 왔습니다.
근데 저 다시.
자, 아우, 자, 답 바꿀 사람 바꾸세요.
네?
답 바꿀 사람 바꾸세요. 자, 이건 됐습니까? 답은 2번입니다.
Come on! 알았다.
와, 나 바꾸기 잘했다. 번호 못 봐가지고.
아,
빨리 와, 이 새끼.
니 5번 했지?
아,
니 5번 했지?
빨리 오라고.
아, 선생님. 마지막에 바꿔주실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빨리 가세요.
아니,
아니.
앉아있어, 임마.
야야야, 박준영 와봐 와봐 와봐.
아니, 빨리, 빨리, 빨리. 다음 경기, 다음 경기.
아,
자,
자, 갑시다, 이제.
여기부터 봐.
빨리 앉으시고.
근데 이거 제 거잖아요.
다음 문제. 빨리, 그래, 빨리. 잊어버렸나 몰라. 좀 빨리 앉으세요.
내 거네, 내 거네.
앉기가 싫네요. 아, 바꿀걸, 아.
고맙다 준영아, 바꿔줘서.
아, 야, 이성광 한번 가자.
자, 빨리 앞으로 당기세요. 자, 준비됐습니까? 자, 요거, 자, 준영님 설명드릴까요? 그냥 넘어갈까요?
넘어가요. 이거 설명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 5분인가? 아, 정말로 아시겠습니까?
패스, 패스.
해석이 되었습니까?
아니, 하 문제 말고 중이나 상으로 하시죠.
아, 이걸 모르고.
자, 빈출 갑니다.
어이.
아.
자, 차례대로 적으랍니다. 빈출 문제 갑니다.
핸드폰 왜 꺼졌어? 짜증나게. 아, 잠깐만.
그럼 내 잘못 아니다. 내 잘못 아니다. 자, 진우나 다시 보고. 자, 답이 왔습니다.
여기부터라.
잠깐만.
자, 혜선님도 다 풀었습니까?
아, 선생님, 잠깐만요.
아니, 아니, 아니요.
바꿨어요, 저.
어디지, 어디지? 저기다.
자, 혜선님이 꼴찌입니다. 자, 가시고.
어?
꼴찌도 어떡하라고.
바이바이.
다 맞추는데 혜선님이 꼴찌라고.
하나부터 열까지
아, 앉아라, 앉아라, 또 앉아라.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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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앉아, 앉아, 앉아.
일어나.
답을 다 맞추는데 뭐.
한숨이.
빨리 앉아, 빨리, 빨리.
아니, 코사인 먼저 사인이라고.
빨리 앉으라니까.
코사인 먼저, 그 다음에 탄젠트라고.
자, 혜선님 빨리.
1번이잖아, 1번.
준영아, 니 그런 식으로
예? 아, 저 A4, A4, A4.
2번 했지?
이거, 이거, 이거.
아니야, 1번 했는데? 꼴등이라고.
야, 빨리 오라고, 이 녀석아.
아, 돌아시겠네.
반응 속도가 빨라야지, 이거 친구 참. 동체 시력이 빨라야지.
쌤, 이제 그만합시다.
준영아, 우리 이 정도 가지고 우리가 2등급을 장담 못
아, 쌤, 그만해요, 이제. 아,
어이, 저 친구 지금 땅
한다니까.
이 정도 된 것 같은데.
키우는데.
자, 빨리.
저 친구 땅 키우는데.
이러면 지금 확정적, 안정적인 5등급이라니까.
왜? 잘생긴 오빠 좀 보자.
자, 빨리 오세요. 자, 다음 문제 더 갑니다.
아,
다음 문제 더 갑니다.
나만 아니면 되지롱.
이제 절대 질문 안 해야겠다, 이제.
돼지 새끼.
나만 아니면 되지롱.
얘 질문 안 해, 이제.
그럼 내가 질문해야겠구만.
안 해, 안 해.
야, 조종반으로 다시 가.
뭐?
그러면 질문 안 하면 질문 안 한다고 또 수업할게.
그래도 준영이가 질문했으니까 준영이가 어려워하고 지금 하고 있잖아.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벗어나면 안 돼, 벗어나면 안 돼. 자, 벗어나면 안 돼. 자, 갑니다.
오, 야, 야, 야.
자, 또 갑니다.
아, 잠시만, 야, 잠시만, 진짜 잠시만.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자, 갑니다.
이것 때문에 질 뻔했다고.
갑니다.
아, 떨리네 이거.
자, 갑니다.
아, 다음도 항이네, 항해.
땅땅땅땅땅땅땅 땅.
아.
다들 빠른데.
어? 아, 탄.
자, 답은 2번입니다. 잠시만. 답이 2번입니다. 답이 2번입니다. 자, 제가 빨리. 자, 답이 2번입니다.
일어나면 안 되지, 일어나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아직 안 왔다, 아직 안 왔잖아.
자,
아이, 참.
이제
아이.
로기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네?
자, 갑니다.
가출할 거야.
자, 갑니다. 자, 또 갑니다.
여기 붙어라.
자, 또 갑니다. 자, 갑니다. 다음 갑니다. 지난 설명 아까 넘어가도 되겠나?
나나나나나나.
자, 넘어갑니다. 싹, 자, 39번입니다.
예? 잘못 뻔했다.
고치라고 빨리 고치세요. 다 보면 끝입니다.
아이, 큰일 났다 이제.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답이.
자, 지훈아 다시 한번 신중히 다시 찍어주고. 자, 답은 1번입니다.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누구야?
여기 여기 여기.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빨리, 빨리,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빨리 가위바위보 해라. 빨리 가위바위보 하세요.
맞췄어?
누구야? 지연이야?
아니지.
아니 둘이.
빨리.
가위바위보.
야, 이 썩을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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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아니 너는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자, 빨리.
내가 이성으로 가자고 했잖아.
여기 붙어라.
아, 이거 참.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게 다 그 왜?
아, 맞네. 아, 맞네. 사인 마이너스고 사인이구나.
사인. 와.
자, 다시 설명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아니야, 아니야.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돼요.
1번이라고요?
다음.
아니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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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설명 듣자.
아, 설명해요, 설명해요.
빨리 빨리 빨리. 그냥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설명해요, 이거.
아, 해요. 설명해. 저 하나도
이거 안 해도 돼요, 쌤.
저 진짜 모르겠어.
모르겠어요. 저 하나도 모르겠어요.
이거 안 해도 돼요.
준우야 정말 몰라. 진짜 넘어가도 되나?
네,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아니, 제가 몰라요.
모르면서 넘어가도 되나 정말.
안 해도 돼요.
어, 한 번 실수했지만 그래도 운으로 이겼다잉.
자, 그러면 다음 문제 갑니다.
쌤, 마지막 문제인가요?
나 빠낼라 했는데.
두 문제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갑니다.
와, 미치. 아니,
자, 빨리 가면 삭삭삭. 자,
준호, 준호.
같이 하자, 준호야.
자, 72번입니다. 어렵습니다. 72번. 참. 일부러 71번 쉬운 걸 건너뛰습니다. 힌트 문제를 건너뛰습니다. 우리가 요 유형까지 확실히 돼야 되는데, 하하.
아, 좋다.
이성이 저번에 풀었던 문제인데. 아, 거의 반이 내가 푼 것들이다 우리가.
이런 주 9회 수업을 와요. 쌤이 따로 뭐 회비를 청구하는 게 아니잖아요. 아, 이게 실망이네. 이게 선생님 이건 맞춰줘야 되는데.
와, 이걸 몰라?
X 다 푼 거임.
진짜.
그래.
아, 진짜. 진짜 한번 풀었어. 아, 그럼 애들도 왔어야지.
아, 오케이, 오케이.
난 문제도 외웠다 저거.
판타스틱.
이거는 초면인데.
아니, 말하면 안 된다니까, 말하면 안 된다니까, 말하면 안 된다니까. 혜선아, 말하면 안 된다니까.
아, 몰라, 몰라, 이거.
아, 말하면 안 되네.
말하면 안 돼. 자, 정답은 로기만 맞췄습니다. 정답은 로기만. 자, 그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아, 그거 가위바위보 이제 끝났던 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나 저 이해했어요.
자,
저 이해했어요!
설명합니다. 자, 설명합니다. 설명합니다. 자, 설명합니다. 자, 설명합니다.
<laughs> 나 이해했어.
자, 설명합니다. 자, 설명합니다.
아, 뭐 어쩌라고.
자, 보세요.
맞추지 그랬어 그러면.
자, 설명합니다. 자, 로하 보세요. 자, 준영아 보세요. 설명드려야지. 어떡할 거고. 자, 봅시다.
들어야죠.
자, 우리 자, 사인 더하기 코사인 값, 이 값이 뭔지 몰라서 뭐라고?
잃었어. 나 한 번도 안 본다.
K.
K라고 둘 거라니까. 제1사분면인의 사인의 부호는 코사인의 부호는
양수. 마, 마.
마이너스 플러스.
어.
얼.
아, 맞다, 맞다.
제일.
다 양수, 다 양수.
그러므로 K 값은 반드시 뭐라고? 0보다 크다. 양변 제곱한다고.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얼마?
1.
1. 더하기 2 사인 값이 뭐라고? K 제곱이라고. 이 값이 얼마? 2분의 1.